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어제 말씀과 이어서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어떤 삶을 구체적으로 살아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 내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타인의 기쁨이 나의 슬픔과 아픔이 되고 타인의 슬픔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 때 여러분 자녀는 좋은 학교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만약 여러분과 친하게 지내는 이웃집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기에 기뻐할 때 그 기쁨을 여러분들도 함께 나눌 수 있으십니까? 우리가 사는 시대는 경쟁 시대입니다. 어떻게든 내가 그 분야에서 살아남으려면 나와 경쟁 구도에 있는 사람이 밀려나야 합니다. 그 사람이 실수를 해줘야 됩니다. 승진할 수 있는 자리는 한 자리인데 그 자리를 놓고 경쟁자가 세 명이니 어찌 긴장되지 않겠습니까? 어찌 다른 두 명이 떨어지고 내가 뽑히는 것이 기쁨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는 경쟁사회입니다. 물론 경쟁이 없으면, 선의의 싸움과 선의의 경쟁이 없으면 발전도 없겠죠. 그러나 선의의 경쟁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방법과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님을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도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당시 그레코 로만 시대의 분위기 자체가 서로 마음을 달리하면서 오히려 내가 높은 곳에 앉아 있는 그런 지혜 있는 자 그 모습을 하는 그런 외식과 외풍이 아마도 전체적인 사회 속에 만연되어져 있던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어찌 다른 이들과 화목할 수 있겠습니까? 내 앞에서 머리를 조아릴 수 있는 사람만 관계를 맺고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서로 사랑의 노력조차 하지 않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나를 헐트하는 그 원수들을 어찌 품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반대로 도전합니다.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으십니까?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나를 살려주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죄와 벗하며 살았던 예수의 원수인 나를 예수님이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당신 역시 그 예수가 살아온 것처럼 살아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원수를 갚는 것은 나에게 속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한 그 작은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지고 그렇게 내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이 미워지는 경우가 있지 않으신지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기회를 잡아 내가 받은 그대로 앙갚음을 하기를 원하는 죄성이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십 절 말씀인데요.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라는 겁니다. 원수가 목이 마르면 물을 주라는 겁니다. 아니, 우리는 원수가 주리고 목이 마르면 잘 됐다고, 거봐라 쌤통이다 라고 하기가 훨씬 쉽고 그게 당연하게 여겨질 텐데, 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하기 힘든, 아니 할 수 없는 일들을 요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십구 절 말씀 중에 원수가, 원수를 갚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다 라고 하는 말씀과 한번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나에게 백이라고 하는 숫자의 상처와 손해를 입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우리는 동일하게 나도 그 상대방에게 최소한 백 또는 백보다 조금 더 높게 원수를 갚아야 직성이 풀리는 존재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원수를 갚는 우리만의 방법이라고 할까요? 아니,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이 살고 있었던 그 시대에도 그렇게 통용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은 그런 방식으로 원수를 갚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목사님 맨날 당하기만 하면서 살아야 됩니까? 맨날 손해만 보고 빼앗기면서 그렇게 살아야만 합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받은 상처와 아픔만큼 원수인 상대방에게 앙갚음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말은 원수 갚는 방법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원수를 갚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여러분, 심리학에 보면 인지부조화 이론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사람이 적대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동시에 선한 대우를 받게 될 때 마음속에 불일치, 즉 갈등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예요. 결국 그 갈등으로 인해 태도를 바꾸거나 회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자, 또 한 가지는 긍정적 역설의 효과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것은 공격적인 행동에 오히려 선으로 대응할 때 예상치 못한 친절함이 상대에게 뜨거운 부끄러움을 일으켜서 행동의 변화를 촉진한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학교에서 성적을 잘 받지 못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제 집에 오면 부모님에게 혼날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면서 잔뜩 긴장감을 갖고 집에 왔는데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부모님이 너무나 잘했다라고 칭찬도 해주시고 수고했다라고 하면서 맛있는 것도 더 많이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되면 자녀들이 좀 헷갈리게 되겠죠. 아니, 왜 우리 엄마가 왜 이러시지? 이런 분위기에서는 꿀밤 한 대 맞는 것이 당연한데 아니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낯설게 이렇게 행동을 하실까? 아, 이것이 우리 부모님의 나를 향한 아, 사랑이었구나. 아, 내가 더 열심히 최선을 좀 다해서 우리 부모님에게 기쁨을 좀 안겨다 드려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의 역설적인 긍정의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심리적 관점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마틴 루터킹 주니어나 간디가 보여준 방식도 아마 유사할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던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그리고 로마의 군사들 모두가 다 예수님의 원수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하늘의 열두 령을 한 번에 이 땅으로 소집해서 이 원수들을 싹쓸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신에 사랑과 섬김의 핵심인 십자가의 죽음으로 원수들을 이기시고 원수를 갚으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겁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 있어서의 불과 숯불이라고 하는 것은 종종 심판이나 정화의 상징으로 사용이 되었다고 그래요. 예를 들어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스랍 천사가 숯불로 이사야의 입술을 정결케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은 깨끗하고 새롭게 하는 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부 주석가들은 이 고대 이집트의 풍습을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과 연결하기도 하는데요. 어떤 사람이 잘못을 깨닫고 회개할 때 불타는 숯을 담은 화로를 머리에 이고 다니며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했다라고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머리에 숯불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원수에게 회개와 양심의 자각을 불러일으킨다라고 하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유대적 전통에 따르면 유대교 문헌에서는 종종 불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심판 또는 나의 내적인 부끄러움과 양심의 부끄, 양심의 불편함으로 해석하기도 했었습니다. 즉 선을 베풀면 상대방의 마음에 불편함이 쌓이고 결국 그 내면의 갈등으로 인해 변화의 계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숯불을 머리에 쌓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벌을 준다라고 하는 뜻을 뛰어넘어서 성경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길이고요. 역사적으로 볼 때 불의 상징, 이건 정화, 또 심판, 회개, 이런 불의 상징을 통해서 상대방의 양심을 일깨우고 변화하게 하는 문화적인 표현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하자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원수를 친절과 선으로 대하면 그의 마음에 양심의 불이 켜져서 스스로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로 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성경적이고 역사적 맥락을 반영한 해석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지금 자신의 집에 찾아온 이 사람, 본인의 머리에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고 있는 이 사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지금처럼 전기가 있겠습니까? 아니면 가스가 있겠습니까? 철저하게 불을 피워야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밤새도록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숯불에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불을 꺼뜨리게 되면 결국은 그 다음날 밥을 할 수 없고 요리를 할 수 없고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당시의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밤새도록 숯불에 불을 꺼뜨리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본의 아니게 숯불에 불이 꺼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 그 숯불을 머리에 이고 다른 집을 찾아다니면서 이 숯불에 불을 붙여와야 됩니다. 그래야 일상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숯불에 불을 꺼트렸던 사람이 예를 들어 나의 원수입니다. 그런데 그 원수가 여기저기 이 집 저 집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돌아다녀도 결국은 다른 이웃으로부터 그 숯불에 불을 붙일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지 못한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정말 가고 싶지 않지만, 정말 들리고 싶지 않지만, 얼굴 보고 싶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숯불에 불을 붙여야 삶을 살아갈 수 있기에 어쩔 수 없이 원수라고 여겨졌던 그 집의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문을 열어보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의 원수입니다. 그런데 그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이고 있는데 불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내 원수이니까 네가 무슨 염치가 있다고 지금 나한테 와서 이 숯불에 불을 붙여달라고 이렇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느냐? 뻔뻔하기 짝이 없다. 이러면서 돌려보내는 것이 그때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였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그 사람이 원수인 너에게까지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마지막이 방문이라는 겁니다. 이 방문이 마지막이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네가 그 머리에 있는 숯불에 불을 붙여주지 않으면 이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고 이 사람은 일상을 영해 나갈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원수를 학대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 원수에게 야, 이번 기회에 내가 내 원수에게 정말 이 앙갚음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그냥 돌려보내면서 그 사람으로 삶의 곤고함을 겪게 하는 그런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베풀라는 거죠. 내게 있는 그 불을 그 꺼트린 숯에 붙여줌으로 말미암아 그 원수가 다시금 삶을 잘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만 있다면 정말로 내가 이 원수의 집에 방문했을 때 가능함이 없겠지. 내가 불을 받을 수 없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 이러고 찾아 들어왔는데 예상하지 못하게 굉장히 따뜻하게 그리고 환대하면서 오히려 자신의 갖고 있었던 그 불을 나누어 주게 되는 바로 그러한 사건을 통해서 원수의 마음에 변화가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원수를 갚는 방법을 설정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원수를 대하는 나의 방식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원수 갚는 것을 내 일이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원수가 들고 온 숯불을 그대로 머리에 쌓아둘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나는 원수를 대하는 방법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남편이 원수이십니까? 자식이 원수이신가요? 아내가 원수이신가요? 여러분, 원수를 어떻게 대하고 어떤 취지로 바라봐야 하는지 오늘 성경이 그 답을 말해줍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악을 선으로 이기라 라고 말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입니다. 자신을 인신매매에 팔아넘기고 그렇게 모질게 나를 미워하고 싫어했던 형들. 아마도 요셉은 밤마다 형들이 나오는 악몽을 꾸며 살 수밖에 없을 정도로 너무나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아마도 복수의 칼날은 날카롭게 갈면서 그날만을 기다리고 안 갚을 말 그날만을 기다리며 살아도 누가 요셉에게 잘못된 삶이라고 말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원수 머리에 있는 숯불이 그대로 있을 수 있도록 선을 베풀어 줍니다. 바로 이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이 원수를 어떻게 대하고 살아야 하는지 그 방법을 말해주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원수에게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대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것이 악에게 지는 것처럼 보여도 궁극적으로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그 삶의 주인공이 오늘 하루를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고 선으로 악을 갚지 않는 우리의 죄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이 그리스도인으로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시고 선으로 악을 갚는 바로 그러한 모습을 오늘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원수들을 그렇게 사랑과 그리고 섬김으로 십자가로 그들을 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처럼 저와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도 그렇게 선으로 악을 갚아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그리고 원수를 갚는 것이 내 몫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닮아가는 그 삶을 살아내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